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어느 금요일 저녁 한 남성이 컴퓨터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빨간색 숫자들이 가득합니다. 마이너스 팔천만 원. 단 하루 만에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이 증발했습니다. 이것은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디지털 코인, 암호화폐, 가상자산. 젊은 사람들이 큰 돈을 번다는 소식을 들으며 많은 중장년층도 투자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뒤편에는 러그풀이라 불리는 교묘한 사기 수법이 숨어 있습니다. 러그풀, 말 그대로 양탄자를 확 잡아당긴다는 뜻입니다. 발밑에 양탄자를 갑자기 잡아당기면 사람이 넘어지듯이 투자자들의 돈을 한순간에 빼앗아가는 수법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코인의 먹튀, 러그풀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육십이 세 이정훈 씨. 지난해 대기업에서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과 모아둔 돈을 합쳐 일억 이천만 원. 이 돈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침 여덟 시 알람 소리에 잠에서 깹니다. 정훈 씨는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향합니다. 슬리퍼를 끄는 소리가 복도에 울립니다. 창문을 엽니다. 아침 공기가 상쾌합니다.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들립니다. 하지만 정훈 씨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은행 금리는 너무 낮습니다. 일억을 예금해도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밖에 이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어떻게 생활할까요? 첫 번째 접촉. 십일월 초 정훈 씨의 핸드폰에 카카오톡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는 대학 동창 박수현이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연락이 온 것입니다. 메시지 내용은 이랬습니다. 새로운 디지털 코인에 투자해서 삼 개월 만에 두 배 수익을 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투자 모임 단톡방 링크가 함께 왔습니다. 정훈 씨는 처음에 반신반의했습니다. 디지털 코인이라는 건 들어는 봤지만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믿을 만한 동창이 소개했으니, 게다가 두 배 수익이라니 혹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링크를 클릭했습니다. 화면이 바뀌며 단톡방으로 들어갑니다. 방 이름은 골든코인 브이아이피 투자방이었습니다. 참여자는 벌써 삼백사십팔 명이나 되었습니다. 교묘한 심리 조작 시작. 단톡방에는 계속해서 메시지가 올라왔습니다. 알림음이 쉴 새 없이 울립니다. 한 사람이 작성한 메시지 내용은 이랬습니다.
골든코인에 일천만 원 투자해서 한 달 만에 천팔백만 원이 되었다는 거였습니다. 투자 수익 인증 사진도 함께 올라왔습니다. 다른 사람의 메시지도 이어집니다. 오백만 원이 구백만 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람은 삼천만 원을 투자해서 오천만 원으로 불렸다고 자랑합니다. 정훈 씨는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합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메시지가 쏟아집니다. 성공 사례, 수익 인증, 전문가 분석. 정훈 씨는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첫 번째 의심 신호 놓친 경고. 십일월 중순 단톡방에 운영자라는 사람이 공지를 올렸습니다. 골든코인이 곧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상장되면 가격이 십 배는 뛸 거라고 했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메시지 어딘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문장이 어색했습니다. 투자하면 반드시 수익이라는 표현이 반복되었습니다. 세상에 반드시 수익이 나는 투자는 없습니다. 또한 운영자는 계속해서 빨리 투자하세요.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늦으면 후회합니다라며 조급하게 만들었습니다. 정훈 씨는 잠깐 불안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동창 수연이도 투자했고 삼백사십팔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으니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하면 안전하다는 생각. 이것이 첫 번째 실수였습니다. 투자 결정의 순간. 십일월 이십일 저녁 여덟 시 정훈 씨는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골든코인 투자 사이트에 접속했습니다. 화면에는 그래프가 표시되었습니다. 골든코인의 가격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 전 백 원이던 것이 지금은 사백오십 원이 되었습니다. 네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정훈 씨는 마우스를 쥔 손에 땀이 났습니다. 투자금 입력란에 커서가 깜빡입니다. 일단 조금만 투자해볼까? 천만 원 정도? 아니다. 수연이는 삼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했다. 나도 삼천만 원. 고민 끝에 정훈 씨는 오천만 원을 입력했습니다. 퇴직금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이 정도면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송금 버튼을 눌렀습니다. 컴퓨터에서 띵 소리가 납니다. 송금 완료. 정훈 씨의 통장에서 오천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두 번째 의심 신호 추가 투자 압박. 이틀 후인 십일월 이십이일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골든코인 가격이 하루 만에 오백이십 원으로 올랐습니다. 정훈 씨의 오천만 원은 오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칠백만 원 수익. 정훈 씨는 기뻤습니다. 핸드폰을 들고 아내에게 보여줬습니다. 아내도 놀랐습니다. 그때 운영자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내일 대형 공지가 있을 예정이니 추가 투자하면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정훈 씨는 또다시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미 칠백만 원을 벌었습니다. 추가로 투자하면 더 벌 수 있을까요? 단톡방에는 다른 사람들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모두 추가 투자한다고 했습니다. 삼천만 원 추가, 오천만 원 추가, 일억 추가. 정훈 씨는 떨리는 손으로 남은 돈 삼천만 원을 추가 투자했습니다. 이제 총 팔천만 원을 투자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실수였습니다. 수익이 났을 때 빼내지 않고 오히려 추가 투자를 한 것입니다. 세 번째 의심 신호 마이너스 출금 지연. 십일월 이십오일 골든코인 가격은 오백팔십 원까지 올랐습니다. 정훈 씨의 팔천만 원은 일억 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천이백만 원 수익. 정훈 씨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수익금 일부라도 빼둘까? 혹시 모르니까. 출금 신청을 했습니다. 일천만 원만 일단 빼보기로 했습니다. 출금 신청 완료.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출금이 처리되지 않았습니다. 화면에는 처리 중이라는 메시지만 떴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리 중. 정훈 씨는 운영자에게 문의했습니다. 출금이 안 되는데요? 운영자의 답변이 왔습니다. 거래소 상장 준비로 일시적으로 출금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곧 처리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정훈 씨는 안심했습니다. 상장 준비 때문이구나. 곧 처리될 거야. 하지만 이것이 위험 신호였습니다. 정상적인 투자라면 언제든 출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정훈 씨는 거실 소파에 앉아 핸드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골든코인 가격을 확인하려고 사이트에 접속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사이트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로딩 중, 로딩 중, 계속 로딩만 됩니다. 새로 고침을 했습니다. 여전히 안 됩니다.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단톡방을 확인했습니다. 메시지가 폭주하고 있었습니다. 사이트 먹통입니다. 저도 안 돼요. 로그인이 안 됩니다. 사기인가요?
돈 돌려받을 수 있나요? 패닉 상태였습니다. 삼백사십팔 명의 투자자들이 모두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정훈 씨는 운영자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급하게 타이핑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왜 사이트가 안 됩니까? 하지만 운영자는 답이 없었습니다. 읽음 표시도 뜨지 않았습니다. 오후 다섯 시 단톡방에 누군가 링크를 올렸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뉴스 기사였습니다. 기사 제목 골든코인, 러그풀 사기로 밝혀져. 피해액 이백억 추정. 정훈 씨는 손이 떨렸습니다. 기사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기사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골든코인은 처음부터 사기 목적으로 만들어진 가짜 코인이었습니다. 개발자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가짜 인물이었고 거래소 상장 계획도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가격이 오른 것도 조작이었습니다. 사기범들이 인위적으로 가격을 띄워놓고 투자자들을 끌어모은 것입니다. 그리고 충분한 돈이 모이자 사기범들은 모든 투자금을 빼돌리고 사이트를 폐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러그풀입니다. 양탄자를 확 잡아당기듯 투자금을 한순간에 빼가버린 것입니다. 정훈 씨는 핸드폰을 떨어뜨렸습니다. 팔천만 원, 평생을 모은 돈이 사라졌습니다. 같은 날 저녁 일곱 시 정훈 씨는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자동차 시동을 걸었습니다. 핸들을 잡은 손에서 식은땀이 흐릅니다. 십오 분 후 경찰서에 도착했습니다. 형광등 불빛이 환하게 비춥니다. 민원실로 들어갑니다. 발걸음 소리가 복도에 울립니다. 신고 접수 창구 앞에 앉았습니다. 의자가 삐걱거립니다. 담당 형사가 앉았습니다. 책상 서랍 여는 소리. 신고서 양식을 꺼냅니다. 정훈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건 경위를 설명했습니다. 형사는 노트북 자판을 두드리며 내용을 기록했습니다. 신고서 작성이 끝났습니다. 프린터에서 종이 나오는 소리. 정훈 씨는 서명했습니다. 볼펜으로 사인하는 소리. 하지만 형사의 표정은 어둡습니다. 입을 열었습니다. 현재 같은 사건으로 신고 접수된 건이 벌써 삼백사십 건이 넘습니다. 피해자가 계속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훈 씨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삼백사십 건. 그럼 자기만 당한 게 아니구나. 디지털 포렌식 팀 투입. 십이월 이일 월요일 서울 서초구 경찰청 사이버수사대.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가 사무실에 가득합니다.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
회의실 문이 열립니다. 팀장이 화이트보드 앞에 섭니다. 골든코인 러그풀 사건입니다. 피해 규모는 현재 파악된 것만 이백십팔억 원. 피해자는 오백이십 명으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의 한숨소리가 들립니다. 엄청난 규모입니다. 팀장이 계속 설명합니다. 범인들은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우선 가짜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골든코인이라는 이름으로 암호화폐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한 전문가가 노트북을 가리킵니다. 화면에 코드가 나타납니다. 코인 자체는 실제로 작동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핵심이 다릅니다. 이 코인은 정식 거래소에 상장할 수 없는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진짜 암호화폐는 누구나 거래할 수 있는 시장에서 거래됩니다. 하지만 골든코인은 사기범들이 만든 가짜 사이트에서만 거래할 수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투자금의 흐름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투자금은 일단 골든코인 사이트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 이내에 다른 계좌로 이체되었습니다. 화면에 계좌 이체 내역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계좌는 대포통장입니다. 다른 사람 명의로 개설된 계좌죠. 그리고 이 돈은 다시 열 개의 계좌로 분산되었습니다. 돈 세탁 과정입니다. 추적을 어렵게 만들기 위해 돈을 여러 계좌로 쪼개는 것입니다. 열 개 계좌에서 다시 오십 개 계좌로 분산, 오십 개 계좌에서 암호화폐로 환전. 그리고 팀장이 화면을 가리킵니다. 여기서 해외로 송금되었습니다. 동남아시아 지역입니다. 회의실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해외 송금, 추적이 훨씬 어려워졌습니다. 십이월 오일 수사팀은 중요한 단서를 찾았습니다. 한 전문가가 소리쳤습니다. 팀장님, 이거 보세요. 화면에 카카오톡 단톡방 기록이 나타났습니다. 골든코인 브이아이피 투자방의 서버 기록을 복구했습니다. 운영자 계정 세계를 확인했습니다. 운영자들의 대화 기록이 보였습니다. 스크롤을 내립니다. 대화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일 차 목표 백억 달성, 이 차는 이백억까지 끌어올리자. 투자자 오백 명 넘으면 사이트 폐쇄. 출금 요청 오면 상장 준비 핑계대. 바보들이 계속 물려. 냉혹한 범죄자들의 대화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아이피 주소 추적. 키보드 소리가 빨라집니다.
운영자 일 번 베트남 하노이에서 접속. 운영자 이 번 태국 방콕에서 접속. 운영자 삼 번 필리핀 마닐라에서 접속. 하지만 한 전문가가 발견했습니다. 잠깐만요. 이 아이피들 브이피엔을 사용한 흔적이 있습니다. 브이피엔, 가상사설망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진짜 위치를 숨기고 다른 나라에서 접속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기술입니다. 실제 위치를 역추적하고 있습니다. 삼십 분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운영자 세 명 모두 한국에서 접속했습니다. 서울 강남구, 부산 해운대구, 인천 연수구. 범인들은 한국에 있었습니다. 결정적 증거 확보. 십이월 십일 수사팀은 단톡방의 또 다른 비밀을 찾았습니다. 전문가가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투자자들의 수익 인증 사진들, 이것들을 분석했습니다. 여러 장의 사진이 나타났습니다. 이 사진들 전부 조작입니다. 포토샵으로 숫자를 바꿔 넣었습니다. 실제로는 수익이 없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 단톡방의 삼백사십팔 명 중에서 실제 투자자는 팔십육 명뿐이었습니다. 나머지 이백육십이 명은 사기범들이 만든 가짜 계정이었습니다. 이백육십이 개 가짜 계정이 계속 성공 사례를 올렸습니다. 실제 투자자들을 현혹하기 위해서죠. 심리 조작의 정교함에 수사관들도 혀를 내둘렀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새벽 다섯 시 동시다발 검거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경찰 차량 사이렌 소리. 서울, 부산, 인천 세 곳에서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강남구 한 오피스텔. 경찰들이 계단을 올라갑니다. 발소리가 울립니다. 경찰입니다. 문 여세요. 문 두드리는 소리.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삼십 대 남성이 놀란 표정으로 서 있습니다. 당신을 사기 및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같은 시각 부산과 인천에서도 범인들이 체포되었습니다. 수사 결과 범인은 총 다섯 명이었습니다. 주범 세 명과 공범 두 명. 이들은 일 년 전부터 치밀하게 계획했습니다. 경찰서 조사실. 주범이 앉아 있습니다. 범인들의 수법은 사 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일 단계 가짜 코인 개발. 실제로 작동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이 단계 투자자 모집. 카카오톡, 텔레그램 등을 통해 피해자를 끌어모았습니다. 특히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중장년층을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삼 단계 심리 조작. 가짜 계정들이 성공 사례를 올리고 조급함을 유발했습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 없다는 식으로요. 충분한 돈이 모이면 사이트를 폐쇄하고 돈을 빼돌렸습니다. 주범이 입을 열었습니다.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벌고 싶어 합니다. 그 욕심을 이용했을 뿐입니다. 냉소적인 목소리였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정훈 씨는 다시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범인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형사를 만났습니다. 책상 너머로 서류를 받았습니다. 범인들의 계좌를 압류했습니다. 하지만 형사가 말을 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돈이 이미 해외로 빠져나갔습니다. 회수 가능한 금액은 전체 피해액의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정훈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팔천만 원 중에서 겨우 천이백만 원 정도만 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해외로 나간 돈은 회수가 매우 어렵습니다. 국제 공조가 필요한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나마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정훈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평생 모은 돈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골든코인 러그풀 사건, 피해자 오백이십 명, 피해액 이백십팔억 원. 범인 다섯 명은 검거되었지만 대부분의 돈은 회수할 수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디지털 코인 투자의 위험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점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러그풀 예방 수칙 다섯 가지. 첫째, 과도한 수익을 약속하는 투자는 의심하십시오. 한 달에 두 배, 삼 개월에 열 배. 이런 말을 하는 투자는 구십구 퍼센트 사기입니다. 세상에 쉽게 돈 버는 방법은 없습니다. 은행 금리가 연 삼 퍼센트인 시대에 월 백 퍼센트 수익은 불가능합니다. 둘째, 출금이 자유롭지 않은 투자는 하지 마십시오. 정상적인 투자라면 언제든 내 돈을 뺄 수 있어야 합니다. 상장 준비, 시스템 점검 등의 이유로 출금을 막는다면 사기입니다. 투자 전에 반드시 출금 절차를 확인하십시오. 셋째, 투자 조급함을 유발하는 곳은 피하십시오. 지금 아니면 기회 없음, 선착순 마감, 오늘까지만. 이런 말로 서두르게 만드는 곳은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좋은 투자는 시간을 두고 생각할 여유를 줍니다. 넷째, 주변 사람이 권유해도 직접 확인하십시오. 동창, 친구, 지인이 권유해도 맹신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도 속았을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한국인터넷진흥원 등 공식 기관에 문의해서 확인하십시오. 다섯째, 모르는 투자는 하지 마십시오. 디지털 코인, 암호화폐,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투자하지 마십시오. 투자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도움받을 수 있는 곳. 혹시 이상한 투자 권유를 받았다면 확인할 곳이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금융소비자정보포털 파인 천삼백삼십이 번으로 전화하십시오. 투자 상품이 정식 등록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국번 없이 백십팔 번입니다. 디지털 관련 사기를 신고하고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경찰청 사이버안전국 국번 없이 백십이 번입니다. 사기 피해를 즉시 신고하십시오. 또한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 불법 사금융 정보를 검색하면 사기 의심업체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당부. 디지털 세상은 편리하지만 위험도 많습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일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쉽게 돈 버는 방법도 없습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큰 돈을 벌게 해주겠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돈을 노리는 사기꾼입니다. 투자는 여유 자금으로 하는 것입니다. 생활비, 노후 자금, 급할 때 쓸 돈. 이런 돈으로는 절대 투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의심이 든다면 투자하지 마십시오. 확신이 서지 않는 투자는 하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코인의 먹튀, 러그풀 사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훈 씨는 팔천만 원 중 천이백만 원만 돌려받았습니다. 나머지 돈은 영영 사라졌습니다. 이제 그는 적은 연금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정훈 씨는 말합니다. 제 실수를 다른 분들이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돈은 벌기는 어렵고 잃기는 쉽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투자하기 전에 확인하십시오. 의심이 들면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피해를 당했다면 즉시 신고하십시오. 백십이 번 국번 없이 천삼백삼십이 번 금융감독원, 국번 없이 백십팔 번 한국인터넷진흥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스마트폰 원격 조종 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 폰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면? 누군가 내 폰을 조종하고 있다면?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전한 한 주 보내십시오. 이상 황금알을 낳는 거위는 없습니다. 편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뵙겠습니다. 늘 평안하세요.